자, 이번에는 콧구멍과 배꼽 사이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 뭐 중이염이라든가 이게 코에 콧물이 자주 나고 코에 어떤 변형이 생기는 것은 이 배꼽 주변의 조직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특히 소장요. 그리고 코는 이게 허리의 척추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. 코가 이렇게 휘어 있다 그러면 아, 허리가 휘어 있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고, 코에 여러 가지 분비물이 많으면 아, 여기 소장에 문제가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이러한 것이 꼭 맞는 건 아니지만 연관관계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. 한의학에서 좀 비슷한데 그렇게 보시면 우리 인체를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돼요. 뭐 코와 관련된 게 많잖아요. 그죠? 코가 막혔으면 진짜 여기 코가 막혔을까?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아, 배꼽 주변에 어떤 조직의 문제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고, 이 배를 잘 풀고 안정화시키면 코가 이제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많거든요. 또 콧구멍이 또 이렇게 보면 사람이 양쪽이 똑같지 않습니다. 한쪽은 크고 작고 한데 몸은 콧구멍의 작은 쪽이 좀 취약해지고 콧구멍이 큰 쪽이 약간 건강할 가능성이 많아요. 그래서 콧구멍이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몸을 볼 때 코를 보시고 콧구멍을 보시고 배꼽을 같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. 어쨌든 코에 어떤 문제가 있다면 아, 이거 배 문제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. 많이 응용해 보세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들어 누웠어요. 이렇게 다리를 올려서, 자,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쫙 펴서 이쪽을 늘려봅니다. 하나, 아니 왼쪽이 늘어나서 하나, 둘, 셋. 반대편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쫙 해서 늘려봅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시 한번 누워요. 내쉬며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자세 오래 유지하셔도 돼요. 목은 자유롭게 하시고. 그럼 몸의 느낌이 오거든요. 자, 반대로 한번 이렇게 쭉 하나, 둘, 셋 해보시고. 자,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콧구멍까지 했습니다.